안녕하세요. 이베스트투자증권 염동찬입니다. 8월 21일 빠르고 간단한 빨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뉴욕 증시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. 3대 지수 모두 상승했는데요. 특히 나스닥이 큰 폭으로 상승한 점이 특징적이었습니다. 어제 뉴욕 증시 특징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성장주가 반등했다는 점이 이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로버트 카플런 댈러스 연은 총재 발언이 영향을 미쳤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두 번째로 말씀드렸었던 로버트 카플런 총재 얘기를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로버트 카플란 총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파적인 사람인데 사실 이분은 올해도 FOMC 투표권이 없고 내년에도 없고 내후년에나 투표권이 있는 분입니다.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9월 달에 9월 FOMC에서 이 테이퍼링 얘기를 처음 하고 10월부터는 시작해야 된다라는 말을 거의 처음부터 하신 분이었어요. 그만큼 좀 매파적으로 얘기를 했던 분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주목을 받았습니다. 근데 이 최근에 델타 변이 확진자 수가 굉장히 늘어나면서 이분이 약간 의견을 좀 수그러뜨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확진자 수가 이렇게 늘어나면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가지고 테이퍼링 속도를 좀 늦춰야 된다, 경제 전망을 수정할 수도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만큼 상황이 안 좋고 이번 주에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었던 게 이 테이퍼링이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면 어떡하냐 이거였는데 이 우려가 일부 완화되면서 시장이 반등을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성장주가 좀 강하게 반등을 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 IT라든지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이런 업종들이 좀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델타 변이 확진자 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제 통계 나온 거 보니까 일주일 평균 미국 확진자 수가 2주 전에 비해서 44% 증가했고요. 사망자 수가 911명을 기록하면서 2배가 늘었다라고 그래요. 그리고 입원 환자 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겨울에 한번 난리였었잖아요. 이 대확산 이후에 입원 환자 수가 가장 많은 수준까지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만큼 이 델타 변이가 심각하다 보니까 이 통화정책도 그렇다면은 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. 당연히 다음 주 금요일 날 이 잭슨홀 미팅이 있는데 잭슨홀 미팅 앞두고는 굉장히 갑론을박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조금 변동성은 커질 수 있는 상황이다. 이 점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슈 측면에서는 체크하실 게 어저께 제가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 동맹들에 대해서 동맹국들이 이렇게 공격을 받으면은 우리는 가만히 있지 않을 거고 미국은 개입을 할 수밖에 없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아프간 사태로 불거진 동맹국들에 대한 불안을 좀 잠재우려는 그 발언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이거에 대해서 중국이 좀 반발을 했습니다. 이 동맹국 얘기를 하면서 대만을 얘기했기 때문인데요. 중국에서는 대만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중국의 원칙에서 대만은 우리의 국가고 우리의 그 지역이고 미국이 그렇게 발언하는 거는 중국에 대한 그 레드라인을 넘는 거다. 이거는 발언해서는 안 된다. 이런 식으로 반발했습니다. 거기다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프간 사태에서 보는 것처럼 무력이라든지 미국식 민주주의를 그 나라 특성도 고려 안 하고 이렇게 바로 도입하는 건 옳지 못하다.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면서 굉장히 좀 이 두 국가의 갈등이 눈에 강하게 불거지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힘싸움이 좀 계속되는 모습이 나타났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업종별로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었는데요. IT 업종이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. IT 업종 하면은 소프트웨어 업종도 있고 IT 하드웨어도 있는데 어제 S&P 500 수익률 1위는 엔비디아였습니다. 엔비디아가 최근에 실적 잘 나왔다는 거는 몇 번 말씀드렸는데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ARM이라는 회사를 인수하는 거에 대해서 영국이 좀 검토를 좀 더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인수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라는 우려가 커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시장에 좋은 이슈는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눌려 있었던 투자 심리가 올라오고 IT 기업들에 대한 이 성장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좋아지다 보니까 엔비디아 주가도 좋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좋았었던 업종은 유틸리티입니다. 사실 IT와 유틸리티가 같이 강세를 보인다는 건 시장의 색깔이 조금 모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만큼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이 방어적인 업종에 대한 수요는 크고 에너지 가격, 그러니까 유가 같은 경우가 하락하다 보니까 이 유틸리티 실적은 개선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반영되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좀 가장 많이 하락했었던 종목은 중에 하나가 디어라는 회사인데요. 디어 같은 경우에는 기계 업체인데 농기계를 중심으로 이렇게 만드는 업체입니다. 근데 실적 자체는 잘 나왔어요. 그런데 실적을 발표하면서 최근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거, 유가도 있지만 철강 가격도 상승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노동비가 굉장히 올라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실적 이익률에 대한 우려가 불거지면서 약세를 보였다 이렇게 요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빨간시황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말 앞두고 시장 좀 또 변동성 커지면 어떡하나 라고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뉴욕 증시가 좀 반등을 해가지고 이번 주말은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아가지고 좀 안심이 되네요. 저 아침에 이렇게 커피 마시다가 여기 흘렸는데 이거 화면에 <laughs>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흰 티에다가 커피를 흘려가지고 지금 부끄러운데 어쨌든 이거 너무 신경 쓰지는 마시고요. 카메라에 얼룩 묻은 건 렌즈에 물룩 묻은 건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들 뉴욕 증시 반등했으니까 그래도 좀 안심할 수 있는 주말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 주 주말 내내 비가 예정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즐겁고 상쾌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